뭐?
그냥. 필요 없어? 또 먹어.
김밥.
뭐?
어?
뭐?
김밥.
어. 김밥이지 뭐 여기. 호박이야? 이걸 김밥에 뭐야?
비빔밥.
아빠 배워야 학교 다녀야지 뭐. 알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왜 사진 찍어?
어?
사진 찍은 거?
기록을 남기려고.
어머머.
그래야 내년에 또 하나 안 하나 한대요.
어. 어.
오면서 그랬건만.
어?
안 한다고 약속했어. 안 한겨?
아니 근데 아니
그러더니만 <laughs> 떡하니 해놔셨네.
안 할라 했어 아까. 근데 우리가 온대잖아 인사하러. 근데 저 교회에서 젊은 사람들 뭐 우리 아빠가 인사를.
누가
제가 장로님한테 인사하러 갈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오면은 혼자 오겠어. 근데 저 접시에다 누가 놓을 게 있어야지. 그 전에 그 우선 어이씨 만두 어저께 밤 1시까지 만들었네.
저리야.
들어가지 못하고 집 들어가니까는 2시요? 더러워.
왜 저래? 누가 그렇게 많이 하래? 적당히 해서 먹어야지. 어머니. 어떻게 할게요? 춥다며.
묻히고 그렇게 넣는 거야? 계란 넣어서?
응.
응. 이걸 이렇게 해서 숟갈로 떠놔야 될걸?
그럼 내가 계란 숟가락 떠서 넣어야겠네?
내가 할게.
열도 안 올랐어.
웃겨. 엄청 웃겨, 아주.
저 병신
이거 이렇게 해야 돼?
어머 이렇게 하면 더 맛있지 그래.
진짜야?
그럼. 아니 저 병신 하나 생겼어. 이때 이건 먹어야지. 아니 살짝만 익히면 돼. 이거 다 익은 거야. 응? 걸만 도로는 빨리빨리 익혀 그냥 세게 해놓고. 그래 금방 돼.
세기잖아.
응?
전 아는 대로 좋아했어, 아가?
누가?
애기.
내가 무슨 아 좋아해 좋아하기는.
좋아야지. 이런 거 안 하면 편한데.
아니?
커피나 먹고 앉아있잖아.
난 할 거라고 생각했어.
진짜야?
응, 응.
어머, 기사라니?
내가 뭐 어머니를 뭐 거기 올라가서 있지 내가 항상.
마음 읽었어? 어머, 그렇지. 올라가서 사는 거지. 내려가 있으면 못 살지.
음, 암만.
엄마, 우리 내려.
너무 동그란 거 아니야? 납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동그랑땡이잖아 이건. 그래 안 그래?
아, 그래?
어.
아, 내가 당신은 숙제 내줄겨. 저 바깥에 자꾸, 저 바깥에.
뭐 어딨어? 어 깜짝이야.
저기, 저, 지금 저거 홍어 반찬 너무 크니까 당신 그거 보고 있어, 가서.
가서 앉아서 <laughs>
그 너무, 너무 홀랑 너무 숙제 내줄게. 바빠요.
자.
응.
손 자, 때 보니까.
손자도 올 때 한 번 오면 부려 먹으려고 그냥.
아, 자꾸 이게 어머니 그냥 그것만 뭐 결혼을 잘못냐고.
약 드세요. 약 드셔.
아유, 무서워. 아유, 배꼽이다, 진짜. 왜 이렇게 웃겨.
거의 좀 많네 우리 어머니.
아가, 식은 거 뒤에 두 판에다가 놔.
응? 응?
응? 아가, 그 뒤에 두 판 큰 거 있지. 아니, 이거 찔라래지, 그냥. 아가.
어떻게?
이거 그냥 찌면 돼. 곱만 만들고.
찌면 뭐해?
이거 쪄서 따 먹는 거지, 뭐, 뭐예요.
뭘죠?
이거.
쪄서 뭐해 먹어?
아, 그냥 먹는 겨. 감자가루에 굴려서 쪄갖고. 훌륭이야. 맛있어.
왜?
응?
뭐야? 어머니? 왜? 네? 야채가 차
오늘 전부치기 다 끝났습니다. 전이 종류가 뭐지? 버섯, 야채 전 하고 앞에 붙였던 게 뭐지?
동그랑땡.
아, 동그랑땡 두 가지만 했어요. 너무 많이 하면 힘들어요. 맛있으니까 잘 먹고 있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 꿀 많이 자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울 거라가? 매운 거. 어쭈 사진 찍는 게 어디가? 못 정해. 어쭈!
국물 더 줄까, 석자?
근데 있다니까 글쎄.
하다 보면 또 자기 모르지.
그럼 뭔가 때 왜 내가 그냥 뭘 이렇게 찍냐 아가?
떡국을 찍는 거지, 새해니까. <laughs> 그지?
그딘지 저진지. 이거 터졌잖아. 이거 먹어야지.
다 도망갔는데 요즘은 어디 축제장에 가면 다 거지가 돼요. 내 말이 맞지? 그러니까 우리 막 생각하는데 우리 저런 스타일이 좋아요. 시집 갔어?
핸드폰.
이거 아니라고?
캔.
나무는 봐봐, 빨리야. 높아가면 되는데 이거 좋아. 이게 거울이다. 아무튼
아, 뜨거!
어디가?
나 술. 야! 시끄러워, 빨리 갔다 와. 얼른 달려가!
에이구, 이 아줌마가 그냥.
이름만 딱 먹고 끝에 안 오면 나 안 들려고 할게.
어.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
안 해.
해!
더워 죽겠어, 아줌마.
아니요, 그러니까 해야 돼. 가위바위보. 어머, 세상에.
에?
야, 마우야 내비둬. 야, 밀지 마, 내비둬. 이놈 사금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이 아줌마가 왜 이래.
아니, 야!
다 논다, 이놈.
왜 그거 앞에서만 저쪽도 가야지. 가위가위보.
<laughs>
엄마 다 놀아붙인다.
<laughs>
가위가위보.
저는 한 번 하고,
가자!
왜 이래?
아, 야, 너 졌잖아.
<laughs>
간다 해야지. 더! 더! 그렇지!
저는 한 번만 하고서 동생을 무리하게 시킨다.
가위가위보. 아,
한 번인데?
저 얼마나 알아보자. 너 빨리 와.
그 뭐, 전에 봐.
저는 한 번만 하고.
내 맘이야, 그거는.
왜 너는 더더야 하냐?
어, 내 마음이야.
아빠, 잠깐만.
야, 너는 왜 동생한테 더더야?
가야, 가야. 아, 쟤 지 맘이야, 그거.
아니,
어, 지 마음이야. 딱 자기 마음이야. 알지.
아, 뜨거! 가위가위보. 가자.
뭐냐?
뭐야, 들어! 들어! 아, 갔다 와, 얼른. 아, 뜨거. 뭐지? 야, 더 해! 더! 야, 앞에 해야지! 앞에! 저 안 가려고 아주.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뭐야, 이 주먹이고, 가위는, 주먹 가위는.
왜?
너 좋은 거야, 그러면.
가?
가, 다시 해야 돼. 가위가위보.
알았어, 좋아?
이거 딱 요 앞에, 요 앞.
뭐, 할 게 없어.
빨리야.
요 앞.
일어났으면 허리 아파. 밖에 돌아다니기 좋아.
예.
그렇지! 오!
야, 더블이야. 갈길이야, 갈길.
잘했어!
됐어.
잘했어. 야, 잘했어. 됐어. 할 게 없어, 이제.
하지마, 이제.
이제 할 게 없어. 다 졌어!
누나한테
야, 이제 여기 앞에 남았어. 저, 요 앞에.
뭐, 몰라?
야, 3판 2승 해야지. 이거는,
뭔 소리야?
3판 있어?
야, 이거는 하는 거니까.
<laughs> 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1대1.
<laughs> 이?
2대1? 3판 3번 이겨야지.
세 번! 세 번 중에 이성.
세 번 먼저 이기는 사람.
야, 3번 해서 이겨야지.
아니잖아.
아니야, 3번 이겨야지.
세 번 먼저 이겨야 돼.
3판 2승, 2승, 2승.
그래. 아니요.
그거 말고 3판 2승이 아니라 3선승제.
5판 3승 아니요?
아유, 아니야, 빨리.
아, 그래가 3선승제.
가위가위보.
어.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응.
가위가위보!
<laughs>
아우, 뜨거!
옷 다 눌러붙었다. 고집불. 옷 다 눌렀다.
아, 됐어. 후, 뜨거.
엄마 옷 다 눌렀다.